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 코마스터입니다. 오늘은요, 아비트럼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면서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이 아비트럼 고점에 들어가서 크게 물리신 분들이 꽤 많으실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좋은 소식 가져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자, 바로 그저께 이 아비트럼에 대한 기사가 하나 나왔는데 내용을 보시면 최근 일주일간 브릿지 자금이 아비트럼 쪽으로 약 15억 달러나 유입이 됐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 브릿지 자금이라는 게 뭐냐면 서로 다른 코인 간의 자금 이동을 말하는 거예요. 반면 이더리움 쪽은 오히려 2억 달러의 유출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많은 자금이 지금 이 아비트럼에 몰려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 분위기도 아비트럼 쪽으로 가자는 쪽으로 바뀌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이런 흐름이 중요한 이유가 뭘까요? 그건 시장의 중심축이 바뀌기 시작했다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즉 기존의 강자였던 이 이더리움이 한풀 꺾이는 사이에 이 아비트럼이 새로운 수급 중심지로 떠오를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다음으로 주목해야 할 건 바로 기관 투자자들이 이 흐름을 이미 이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기관들이 조용히 자금을 유입되는 곳에 넣어두고 일반 투자자들이 알아차리기 전에 움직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지금 아비트럼 쪽 브릿지가 크게 움직였다는 건 그냥 우연이라기보다 큰 손들이 이 아비트럼에 주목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 그래서 글로벌 거래소의 차트를 가져왔는데 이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런 초록색과 이런 빨간색의 신호들이 보이실 거예요. 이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단순한 저점과 고점 신호는 아니고요. 세계적인 큰 손들, 즉 기관 투자자들이 우리 같은 개미들의 매도 물량을 받아먹을 때만 생기는 기관 매집 시그널, 그리고 반대로 기관 투자자들의 물량이 대량으로 빠져나갈 때 생기는 이 매도 시그널인데 기관 세력들 간의 대화 창구 정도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 이 시그널이 떴던 구간을 보시면 이때가 지난 4월달, 그리고 이때가 지난 6월달입니다. 바닥 구간이 나오자 개미들의 물량을 조금씩 받아먹으면서 매집 준비를 끝내고 이 초록색 신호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시그널이 나오고 나서 곧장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기관 세력들이 개미들에게 물량을 던진 이 빨간색 시그널이 뜨자마자 가격이 급격하게 추락하고 있어요. 이때의 상승률을 보시면 무려 100% 그리고 140% 정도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이 시그널을 보고 매매한 내역을 먼저 보여드리자면 이건 제가 아비트럼 초록 시그널을 포착하고 매매한 제 수익 내역이고요. 정확히 초록색으로 마감된 구간에서 500만원 투자해가지고 얼마 됐죠? 거의 900만원, 그리고 1,400만원 만들었습니다. 수익률 보시면 거의 100%, 140%죠. 이때 저 코마스터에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도 이 아비트럼 매집 시그널 진입 날짜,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진입 비중까지 전부 안내해드렸습니다. 수익 보신 구독자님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근데 댓글로 종종 문의를 남겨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안내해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 010-7787-1314 이 번호로 문자로 아비라고 남겨주셔야 구독자 인증이 되는 거니까 다른 분들이 받아가셨던 것처럼 정확한 진입 날짜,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부터 목표가, 진입 비중까지 전부 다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이 실시간이 아니라 제가 촬영하고 편집하는 데에만 약 3, 4시간 정도 걸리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아비트럼 가격은 계속 변동이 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소통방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시그널 정보 드리고 있는데 지금 들어와 계신 회원님들도 현재 이렇게 100% 이상 수익 꾸준히 내고 있고요. 들어오셔서 그냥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바로바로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제가 이번에도 정확한 시그널 구간 포착해서 다른 종목들 진입 타이밍 답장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문자로 아비트럼의 아비라고 남겨주시고요. 문자도 보내기 귀찮으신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제 영상 고정 댓글에도 바로 문자 보낼 수 있게 만들어둔 링크 있으니까요. 클릭 한 번씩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보시면 최근에도 이 시그널이 포착이 됐죠. 직전에 있었던 이 초록색 시그널들보다 훨씬 강력한 신호예요. 자, 이런 스케일의 신호가 떴다는 건 제가 장담하는데 이 신호 연말까지 아무리 적어도 8배에서 10배 이상 가는 신호입니다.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도 한 가지 있는데 이 시그널은 아직 기관들이 매집을 끝내지 않은, 즉 준비가 덜 된 시그널이에요. 자, 안 그래도 이렇게 시그널이 크게 들어왔는데 기관들이 매집을 완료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이번 시그널 놓치면 제가 장담하지만 무조건 후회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그럼 그냥 지금 미리 들어가 있으면 되잖아 라고 생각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랬으면 저도 제 전재산 다 털어서 여기 들어갔겠죠. 하지만 지금의 이 시그널은 여러분 남은 돈까지 다 뺏어갈 수 있는 함정입니다. 굉장히 위험해요. 자, 왜 위험하냐? 직전 시그널을 예로 들어서 설명드리면 처음 이 초록 시그널이 포착이 됐을 때는 이 구간이었어요. 그때는 기관들이 아직 매집을 준비 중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빨간색이었겠죠? 자, 그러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무려 60%나 더 떨어지고 나서야 초록색 시그널로 마감이 됐어요. 지금 이 시그널도 결국엔 더 떨어뜨리고 마감이 될 확률이 높다는 뜻이죠. 자, 우리가 코인판에 왜 들어왔나요? 큰 돈 벌러 왔잖아요. 그런데 굳이 손해를 감수하면서 할 필요가 있을까요? 많은 투자자들이 하는 말이 있죠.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아라. 전 이 시그널로 발끝에 사서 머리 꼭대기에서 팔았습니다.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면 이걸로 언제 돈 벌 거예요, 여러분? 결국엔 주식이든 선물이든 이런 코인판이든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하는지 그 정확한 목표가와 매도 타이밍이 제일 중요합니다. 기관들이 매집을 완료했다는 초록불이 들어와야 비로소 기관들이 이 아비트럼을 위로 쏠 준비가 됐다는 겁니다. 자, 기관들이 언제 쏠지 몰라요. 이 신호가 초록색으로 마감이 되는 그 시점이 가장 안전한 최적의 타이밍이에요.
자, 이 타이밍이 여러분의 인생 혹은 노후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투자를 했을 때 이 정도의 수익을 볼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저는 이 단 한 번의 매매에서 무려 2배가 넘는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예전처럼 감으로 투자하거나 혹은 뉴스에 휩쓸려서 따라 들어가면 절대로 이런 수익 못 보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이런 타점을 놓쳐서 아쉬워하는 분들이나 이미 들어갔는데 언제 떨어질지 몰라 걱정이신 분들, 제가 정확한 시그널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7787-1314 이 번호로 문자로 아비라고 남겨주시면 시그널 초록불이 확정되는 즉시 제가 진입 최적의 날짜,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진입 비중까지 전부 다 답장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올해 안에 8배, 10배 이상 가는 이 시그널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도 언제까지 깡통 차고 몰릴 순 없잖아요. 안 그래도 요즘 날씨는 점점 추워지는데 환율은 오르고 물가도 오르는 이런 마당에서 한번 들어온 이 코인판, 남들 손가락 빨고 있을 때 우리만 뭐라도 크게 건지고 졸업해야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초집중하셔야 됩니다. 현재 엄청난 상승이 예정 중인 코인이 있는데 지금 보이시는 이 코인도 굉장히 강력한 시그널이 떴어요. 더 굉장한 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 코인은 아주 오랫동안 바닥을 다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관 세력들이 그동안 개미들의 물량을 끌어모을 만큼 모았고 마지막으로 남은 털릴 물량까지 싹 다 정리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보통 주식이나 코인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바닥을 다진 종목이 폭발하면 그동안 쌓아올린 에너지가 터지면서 가장 무섭게 크게 오르는 거 여러분들 모두 아실 거예요. 지금 이 상태는 화산 분화 직전처럼 현재 모든 압력을 응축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시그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 시그널보다 훨씬 크고 전고점은 그냥 가볍게 넘을 수 있는 10배 이상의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아주 역대급으로 큰 시그널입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건 제가 이 코인을 영상에서 전부 말씀드리면 저도 좋겠지만 현재 이 코인은 기관 매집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여기서 정확한 이름을 공개해버리면 시장에 혼선을 줄 수 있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바로 말씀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저한테 이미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이렇게 벌써 종목명부터 해서 목표 수익률까지 전부 다 받아가셨습니다. 이 역대급 기관 투자자들의 매집 시그널, 10배 이상의 수익, 그리고 초록불이 켜질 정확한 타이밍까지 궁금하다, 나도 바닥에서 한번 사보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7787-1314 이 번호로 문자로 시그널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10배짜리 코인명, 진입 날짜, 그리고 매수가부터 목표가까지 한 분 한 분 전부 답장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운전 중이시거나 번호 외우기 어려우신 분들 제 영상 고정 댓글에도 저한테 바로 문자 보낼 수 있게 세팅해 놓은 링크 있으니깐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드리자면 지금 코인판 너무 힘들죠. 손실이 커서 잠도 안 오고 이게 끝인가 싶기도 하고요. 하지만 꼭 기억하세요. 모든 상승은 포기한 사람들 위해서 시작됩니다. 지금 이 시점이 바로 기관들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한 구간이에요. 여러분의 공포를 이용해서 그들은 물량을 모읍니다. 그럼 우리는 공포에 팔지 말고 데이터를 통해서 타이밍을 알아야 합니다. 제가 그 타이밍을 전해드릴게요. 기회는 늘 준비된 사람에게 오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저는 더 좋은 내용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